안녕하세요. 블루민트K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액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제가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할 건요. 네, 이거는 네, 딸기 다이아 액괴거든요. 투명 액괴예요. 지금 이게 꽤 투명하긴 하거든요. 아래 지금 보이거든요. 저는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아마 보일 텐데 안 보이시면 조금 곤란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좀 불투명하게 보일 수도 있는데 아무튼 보이긴 보이거든요. 네, 최대한 빨리빨리 넘어갈 거고요. 제가 이거는 아직 유튜브에 안 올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지금 소개하려고요. 이거 정말 이쁘거든요. 제가 감기가 걸려서 말이 조금 잘 안 나오기도 하는데, 네, 아무튼 이게 정말로 투명하고요. 이뻐요. 제가 이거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같이 만드는 거 할 거여가지고 지금 말씀하면 올릴 게 없어지니까, 네, 일단 이 첫 번째 거랑요. 이거 두 번째 거예요. 이 액괴는 제가 아직 안 올렸지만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살짝 마블링이 있어요. 네, 은근 이게 사랑스럽게 하는 그런 사람을 좀 유혹시키는 것 같은데 아무튼 정말로 이거 너무 이뻐요. 이게 마블링도 있어가지고 너무 이쁘고요. 손에도 안 묻고 아까 보셨을 때처럼 비닐 정말 탄탄하고요. 풍선 이거 엄청 잘 돼요. 전 것도 잘 돼요. 근데 그거 안 보여줬네. 생명력도 엄청 강해요. 이게 터져 터져 터져. 예, 이렇게 해야지 터집니다. 이게 마블링이 장난 아니야. 예, 마블링이 장난 아닌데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바닥에 뭐라고 해야 될까요? 나무 재질이 조금 묻으면 좀 그러기도 하는데 별로 그러진 않아요. 근데 아무튼 좋아요. 그리고 이제 몰드도 엄청 잘 되고요. 진짜 잘 돼요. 네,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서 하나예요. 그리고 두 번째 거는요, 이 액체 괴물이에요. 마블링. 이거 완전 마블링 액체 괴물이에요. 이거 같이 만들기 했었거든요.
이거 같이 만들기 해봤는데 이거 정말 좋잖아요. 그쵸? 완전 손에도 안 묻고 완전 물액괴 같아요. 근데 느낌은 물액괴 같고요. 안 보이시죠? 네, 진짜 느낌 진짜 물액괴예요. 이거 그때 올렸던 건데, 네, 궁금하신 분들은 가셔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뭐라고 해야 되지? 완전 탱글탱글해서 느낌이 좋아가지고 제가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만져요. 네, 아까도 만졌는데 지금 총 합해서 한 4번 정도 오늘 만진 것 같은데 제가 여기 상처가 있어서 이거 진짜 너무 이뻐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액괴기도 하고요. 출처 그런 것도 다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색깔이 조금, 목소리가 조금 바뀐 것은 정말 죄송하고요. 네, 2층 액체 괴물이에요. 여기 딱 풀 같은 건데 이거는 으깨주시면 되시는 건데 손으로 으깨셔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일단 이게 1층이거든요. 엄청 이게 윤기나고 엄청 이쁘거든요. 일단 이게 1층이에요. 좀 말이 안 가지만 1층이에요. 비닐로 완전 탄탄해요. 이게 보이시나요? 조금 불투명한데 엄청 탄탄하고요. 물도 엄청 잘 되고 윤기 나는 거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얘가 1층인데요. 비슷비슷해요. 근데 얘가 더 윤기 나거든요. 조금 더 액체 괴물 같고 엄청 이뻐요. 비닐 엄청 잘 되고요. 양이 많은 것도 아닌데 네, 정말 좋아요. 만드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을 올릴 거라서요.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아니, 저한테 제 액체 괴물이 뭐뭐 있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네, 이런 거. 정말 이거 생명력 짱이고요. 대박 좋아요. 그리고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이거 아마 유튜브에 없을 거예요. 이거 100% 제 주유처고요. 아무 데도 없어요. 이거 정말 이뻐요. 젤리 괴물 같이 들어간 거 절대 아니에요. 그런 거 들어가면 제가 죽겠습니다. 아주. 완전 대박 이쁘잖아요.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네, 이거 정말로 팔아도 될 것 같은 거고요. 이거 얘랑 좀 닮은 게 있긴 한데 네, 얘랑 두 개예요. 제가 같이 두 개를 만들었고요. 하나는 점토고 하나는 액괴예요. 이게 점토고요. 이게 액괴예요. 이게 훨씬 더 이쁘긴 한데요. 풍선은 보셔야 되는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 얘는요 정말 탄탄하고요. 일단 탄탄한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제가 통이 좀 작아가지고 방구 소리가 나요. 그건 죄송해요. 어쩔 수가 없네요. 그 다음에 얘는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가지고 제가 풍선을 보여드릴 건데 이거예요. 정말 대박이죠? 이거 완전 짱이에요. 생명력도 짱이고요. 터져. 네, 진짜 터져야, 예, 터트리고 싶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인자처럼 그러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터트릴 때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요, 정말 이게 생존력이 강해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아, 진짜 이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거 만드는 방법도 올리도록 할 거예요. 엄청 많이 기대해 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아요. 구독도 해주시고요. 그 100대면은 제가 그때 한다고 했던 거 다 할 거예요. 아모스 물풀도 몇 개씩 할 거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방금 만든 건 아니고 방금 만졌던 거예요. 하트 모양인데 일단 이거 액체 괴물 제가 직접 만든 건데 조금 부족함도 있어요. 근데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고요. 병아리 액체 괴물이에요. 이게 진짜 액체 괴물이랑 좀 다를 게 없긴 한데 살짝 조금 물기처럼 그런 게 묻긴 해요. 이거 정말 액체 괴물이랑 다를 게 없는데 진짜 액체 괴물이랑 한번 차이점을 볼 거예요. 일단 이게 진짜 액체 괴물이에요. 이게 진짜 액체 괴물 딱 봐도 아실 거예요. 그쵸? 얘도? 네. 이게 양이 적은 것 뿐이지 똑같아요. 탱글탱글한 거 똑같아요. 그쵸? 이거는 제가 알려드릴 건데요. 엄청 간단해요. 출처는 별로 상관은 없는 것 같긴 한데 아마 제 출처일 것 같고요. 다음번 액체 괴물은요. 이 액체 괴물입니다. 네, 이 액체 괴물인데 이게 마블링이 진짜 쩐다고 해야 되나요? 엄청나요.
이거 정말 비닐 엄청 잘 되는데? 네, 잘 돼요. 양도 적은데 엄청 잘 되고요. 생각보다 마블링도 엄청나요, 이게. 이거 만드는 방법 올렸었거든요. 근데 내렸어요. 이거 그래가지고요. 다시 올릴 거예요. 진짜 비닐 잘 되고 정말 이뻐요, 이거. 네, 만지면 만질수록 고급스러워요. 그 다음에 얘도 소개해야 하나요? 얘는 그 3층 그거거든요. 그럼 소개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틴트 액체 괴물 알 거예요. 하지만 조금 된 거, 이렇게 시대가 된 것 같아서. 비닐도 엄청 잘 되고요. 이게 체리. 그 다음에 또 얘가 그냥 틴트 체리. 이게 체리일 거야 아마. 이게 체리고요. 얘가 그냥 틴트 액체 괴물이에요. 얘도 똑같은데 색깔이 조금 더 다르고요. 얘가 조금 더 고체 같아요. 조금 더 딱딱한 느낌. 그리고 얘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 저는 체리 액체 괴물을 조금 더 강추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제가 좀 만져서 그런데 원래는 2층으로 나눠지는 볼액괴예요. 네, 이름을 설명 안 해줬네. 얘가요, 보라 샴푸 액괴고요. 네, 보라샹크 액괴요. 보라샹크 액괴 푸딩 액체 괴물인데요. 얘는 그냥 딸기 요플레 네, 푸딩 액체 괴물이에요. 그 다음에 얘가 아까 말했던 그 액체 괴물이고 얘는 그 2층 아시죠? 이거 아까 마블링 액체 괴물인데 얘는 감귤, 네, 감귤 형색 액체 괴물이에요. 이게 액괴 점토 구분할 수 있고요. 얘 보렉괴예요. 그 보라보라 액괴였나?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 그거예요. 이거 2층 되는데 정말 이뻐요. 네, 특히 1층이 정말 액체 괴물 같아서 정말 이뻐요. 네, 그리고요. 시간이 없어서 빨리빨리 할게요. 그 뭐지? 화이트 에몽 그거예요. 이게 좀 지나가지고 2층처럼 된 것 같긴 한데 2층 같기도 해요. 엄청 이뻐요, 이거. 네, 그 실화가 두 개 달린 그거예요. 자, 그래도 좋아요도 꽤 많아요. 네, 이거 정말 이뻐요. 처음 만질 때가 제일 이쁘긴 한데 이거 진짜 느낌 좋고 정말 좋습니다. 네, 영상 보시면서 네, 제가 강의하는 거니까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네, 다음 영상에서 볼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 강신도 받고 있습니다. 안녕!